안녕하세요. 안안푸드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목은 안안푸드 시스템 허점의 피해자일까요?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한국 시장에는 레드 용과가 넘쳐납니다. 하지만 저희 안안푸드는 이 품종은 한 번도 수입한 적 없습니다. 베트남 사람이라는 이유로 많은 고객님들이 왜 레드 용과 안 들어오냐 물어보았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미 많이 팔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정직 절차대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 품종을 시험 수입했습니다. 결과는 전량 폐기. 농림축산검역본부는 통과했지만 식품의 약품안전처에서는 식품코드 없는 품종이라고 이유로 중단되었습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은 같은 품종이 한국 시장에서 이미 5년 넘게 유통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팔릴 레드 용과는 어떻게 들어왔던 건가요? 누가 책임져야 할까요? 이번에 사태 아직 조사 중이면 저희는 모든 과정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안안푸드 시스템 허점의 피해자일까 계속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